그 식에 공통 부분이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전개를 하는 것이 좋을까 이제 해볼 건데, 공통 부분이 있을 때는 한 문자로 치환한다라고 했어. 이게 치환이 뭐냐면 뭔가 바꿔주는 걸 치환이라고 해. 우리 왜 환전, 환승 이런 말 하잖아, 그치? 뭔가 바꾸는 게 있을 때 우리가 환이라는 글자를 쓰잖아. 그래서 치환도 뭔가 바꿔주는 건데 공통 부분을 다른 한 문자로 바꿔주는 걸 치환이라고 할 거야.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y, x 더하기 y 빼기 5 이런 식이 주어진 거야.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라고 했어. 근데 이거 그냥 전개하려고 하면 x랑 이렇게 이렇게 분배 법칙 써서 이만큼 이렇게 계산을 해서 정리를 해야 되잖아. 그치? 동류항 찾고 해야 되잖아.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지금 공통 부분 보이지? x 플러스 y, x 플러스 y 공통 부분이 있잖아. 그럼 얘를 다른 한 문자, 예를 들면 large A 이런 걸로 바꿔주는 거야. 이걸 치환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x 플러스 y를 a로 치환을 했어. 그러면 이 식은 a 곱하기 a 마이너스 5 이렇게 간단히 나왔지, 그치? 그러면 얘를 분배 법칙을 써서 전개를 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5a가 될 거고, 그 다음 large a는 내가 그냥 간단히 하려고 가지고 온 문자고, 원래 a라는 거는 x 플러스 y였으니까 원래 걸로 되돌려줘야 돼. 그러면 x 플러스 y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y 이렇게 될 거고, 이제 또 전개해야 되지, 그치? 전개를 한다는 거는 괄호를 다 없앤다라는 뜻이란 말이야. 그러면 먼저 x 플러스 y 제곱은 곱셈 공식 써서 전개하면 되지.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분배 법칙 5x 마이너스 5y. 자, 전개를 하면 이게 끝이 아니라 꼭 확인해야 될 거는 여기에 동류항이 있는지 꼭 확인을 해야 돼. 동류항 없지, 그치? 그러면 이게 답이야. 전개 다 한 거야. 자, 이번에는 이런 거 한번 해볼까? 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1, 그 다음 a 플러스 2b 마이너스 1을 전개하시오. 그럼 이것도 그냥 전개하려면 이렇게 분배 법칙 다 쓰려면 9개의 항을 만들어내고 동류항 찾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에서 딱 보니까 뭔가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어. 근데 그러면 a-2b, 근데 여기는 a 플러스 2b 같지 않지? 치환을 할 때는 같은 걸 치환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은 지금 같지 않아. 그럼 뭐가 같은지 봤더니 a-1과 a-1이 똑같지. 그래서 a-1을 a로 large a 이렇게 치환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 식은 a 마이너스 2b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a 플러스 2b잖아. 보이지 이거? 응. 그러면 이 상태에서 전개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합차 공식이지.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합차 공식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공식 이용하면 되지, 그치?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근데 여기서 b는 2b잖아, 그치? 그래서 2b 전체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4b제곱이야. 자, 그러면 원래 a 자리에 원래 a 마이너스 1 이걸 대입을 해서 써줘야 되지. 그러면 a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b 제곱. 그 다음 아직 괄호 남았어. 전개해야 되고, 그럼 곱셈 공식 이용해주면 되지. 그래서 곱셈 공식 이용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마이너스 4b 제곱이지. 그리고 꼭 확인할 거, 동류항 있는지 없는지. 동류항 없지? 그러면 이게 답이 되고. 곱셈 공식 이제 배웠잖아. 그걸 가지고 여러 가지 응용 문제들 이제 적용해서 문제들의 곱셈 공식을 적용해서 한번 풀어보려고 하거든. 그래서 곱셈 공식 이용해서 무리수 이제 계산하는 거 어떻게 할 건지 한번 해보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루트 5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3 루트 5의 제곱을 계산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왔어. 자, 그러면 이거는 딱 보니까 여기 첫 번째 식은 a 마이너스 b 제곱의 꼴이지. 그 다음 더하기 두 번째 식은 a 플러스 b의 제곱이잖아. 그럼 이거 공식 우리 다 알잖아, 그치? a 마이너스 b 제곱은 a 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 제곱. 그 다음 a 플러스 b 제곱은 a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 제곱이지. 자, 이게 나올 때마다 꼭 한 번씩 써봐. 선생님 지금 문제 풀기 전에 a-b의 제곱에서 한번 써보고 a 플러스 b의 제곱 한번 써보고 이렇게 했지, 그치? 그래서 자꾸 써보는 게 좋아. 그냥 막 입으로 머리로만 외우지 말고 써보면 훨씬 더 오래 기억에 남고 안 헷갈릴 수 있어. 그래서 처음에 공부할 때는 꼭 써가면서 공부를 해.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써보면 돼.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전개 한번 해보자. 그러면 루트 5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루트 5의 제곱 5 마이너스 2ab 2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2 그래서 4 루트 5지, 그치? 이렇게 4 루트 5 바로 써주는 연습도 해야 돼. 이제 자꾸 연습하면서 2ab 그러면 2 곱하기 2는 4, 4 루트 5 이런 식으로 플러스 2의 제곱 4가 되겠지. 자, 그 다음 더하기 이번에는 그 다음 항 전개해주면 1, 이건 a 플러스 b제곱, 그럼 a제곱, 1의 제곱 1, 그 다음에 플러스 2ab, 2 곱하기 1 곱하기 3 루트 5, 그러면 6 루트 5 플러스 3 루트 5의 제곱, 3 루트 5의 제곱이면 3의 제곱 9 곱하기 루트 5의 제곱 5 이렇게 계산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45. 따라서 여기 동류항들, 그러니까 여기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다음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계산해야 되니까 5 더하기 4, 9 더하기 1 해주면 10, 10 더하기 45, 55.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루트 5 더하기 6 루트 5. 그러면 플러스 2 루트 5. 하나 더 해보자. 2 루트 3 마이너스 3, 5 루트 3 플러스 2, 그 다음에 더하기 8 루트 3. 자, 이걸 계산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어. 그러면 여기 이렇게 곱해진 이 부분을 전개를 해야 되겠지, 그치? 근데 여기는 보니까 뭔가 같은 게 하나도 없지. A, A, B, B 이런 식으로 잡고 싶은데 같은 게 하나도 없잖아. 그러면 이거는 하나하나 그냥 분배 법칙 이용해서 이렇게 전개해주면 돼. 차근차근 전개하면 돼. 자, 그러면 2 루트 3 곱하기 5 루트 3. 그럼 2 곱하기 5는 10이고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은 3이지. 그래서 30. 자, 선생님이 이렇게 막 말로 하는데 아, 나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해. 그러면 그냥 쓰면 돼. 2 루트 3 곱하기 5 루트 3, 2 루트 3 곱하기 5 루트 3 이렇게 써가면서 하면 돼. 그 다음 전개하면 2 루트 3 더하기 2 루트 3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쓰면 돼. 선생님이 그냥 말로 해서 그냥 뚝딱 30 쓴다고 헉, 저렇게 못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 자꾸 연습하면 돼. 자, 다시 그러면 먼저 2 루트 3 곱하기 5 루트 3 해서 2 곱하기 5, 10 곱하기 3 해서 30 했고, 그 다음에 2 루트 3 곱하기 2니까 2 곱하기 2, 4 루트 3이지. 그래서 플러스 4 루트 3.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3 곱하기 5, 마이너스 15 루트 3. 그 다음 마이너스 3 곱하기 2, 마이너스 6 하고 마지막에 플러스 8 루트 3. 자, 이만큼 더해져 있지. 자, 그러면 이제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이제 더해주면 돼. 그러면 유리수 30 빼기 6이니까 24. 그 다음 4 루트 3 마이너스 15 루트 3 플러스 8 루트 3 할 거니까 앞에 이제 유리수 여기 곱해진 요것만큼 먼저 계산하면 되지, 그치? 그럼 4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1 더하기 8이니까 마이너스 3 루트 3이지.
이번엔 이런 거 한번 해보자. X의 값이 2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그때 x제곱 마이너스 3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런 문제가 나왔어. 그러면 그냥 대입하면 돼. X가 2 플러스 루트 2니까 얘를 x자리에 이렇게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x자리에 2 플러스 루트 2 대입해주면 2 플러스 2 루트 2의 제곱 빼기 3 곱하기 2 플러스 루트 2. 지금 이게 x제곱 마이너스 3x인 거잖아. 그치? 그럼 이걸 곱셈 공식 이용해서 다 전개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같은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2 플러스 루트 2 얘는 또 어떤 꼴이야? A 플러스 b의 제곱의 꼴이지, 그치? A 플러스 b의 제곱이니까 a 플러스 b 제곱 공식 이용해주면 되지. 그럼 a 제곱 2의 제곱이니까 4 더하기 2ab 2 곱하기 2 곱하기 루트 2 그러면 4 루트 2 더하기 b제곱 b제곱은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 빼기, 자, 앞에 마이너스 있을 땐 특히 꼭 괄호해야 되는 거 잊어버리면 안 돼. 그다음 분배 법칙 해주면 6 플러스 3 루트 2 그러면 여기에서 6 더하기 4 플러스 4 루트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루트 2지. 그러면 6 마이너스 6 0 되고, 자, 요렇게 계산해주면 루트 2가 되겠지. 이번에는 자, 이런 거 한번 해볼까? A가 4 마이너스 루트 7. 자, A가 4 마이너스 루트 7일 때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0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방법은 방금 했던 이 방법대로 하는 거야. 여기에 이제 a가 4 마이너스 루트 7이니까 여기 a 자리, 여기 a 자리에 4 마이너스 루트 7 대입해서 전개하는 방법. 방금 했지, 그치? 그렇게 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어. 자, 근데 또 다른 방법을 지금 얘기해 줄 건데 이걸 알아두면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용이 되니까 꼭 이 방법도 같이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 자, 이걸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에 a가 4 마이너스 루트 7이라고 했는데 4를 이항해 봐봐. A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루트 7이지. 자, 이렇게 하면 유리수, a가 유리수는 아니지만 지금 눈에 보이는 루트만 지금 우변에 남겨져 있고 다른 건 다 좌변으로 이항을 했다라는 거지, 그치?
이 상태에서 지금 구하라는 거에 a제곱이 있잖아. 그러니까 a제곱 나오게 하려면 제곱해줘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양변을 전체를 제곱을 해주는 거야. 자, a 따로 4 따로 제곱하는 거 아니야. 통째로 제곱해야 돼. 왜냐하면 우변에도 마이너스 루트 7 통째로 제곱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좌변도 통째로 제곱을 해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4를 이항한 다음에 양변을 제곱을 했어. 그런 다음에 곱셈 공식 이용해서 전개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2ab, 2 곱하기 a 곱하기 4. 그러면 8a. 그 다음 플러스 b제곱, 4의 제곱 16. 얘는 마이너스 루트 7의 제곱. 그럼 마이너스 제곱했으니까 플러스 될 거고 루트 7 제곱해주면 7이지. 그러면 여기서 a제곱 마이너스 8a가 7 마이너스 16, 즉 마이너스 9라는 걸 아는 거지. 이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구하라는 거에 a제곱 마이너스 8a가 딱 나오잖아. 이 값이 마이너스 9인 걸 찾았잖아. 그치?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값은 마이너스 9 더하기 10 해서 답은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냥 대입해서 쫙 전개하는 방법도 있지만 지금 이 방법을 알고 있으면 계산이 굉장히 간단해지지, 그치? 이 방법도 앞으로 중요하게 쓰일 거니까 꼭 기억을 해뒀으면 좋겠어.